네, 오늘은 커피 한 잔 가지고 나왔고요. 지금은 학교를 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학교에서 프로젝트로 이제 영화를 만드는데 여차저차 해가지고 가게 됐습니다. 조금 길게 이제 말씀드리면 학교에서 이제 각 학기별로 아마 하나 정도의 그 대규모 프로젝트를 교수님들이 주축이 돼서 만들고 이제 실무를 하는 건 이제 학생들로 이런 프로젝트를 꾸밉니다. 보통 영화를 만들거나 뭐 그러는 것 같아요. 저도 정확히는 잘 모르겠지만 그냥 분위기를 보아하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학생들한테 전부 다 공지를 내리기도 하고 때로는 뭐 아름아름으로 필요한 사람들을 뽑기도 하는데 이번에는 아름아름 형식이었어요. 그래서 무슨 이유에서인지 저희 학기 친구들한테는 연락이 전혀 안 왔고 그냥 그 전 학기 친구들한테 연락이 가서 그 친구들 중심으로 일이 꾸려졌습니다. 보통 이제 그 테크룸 친구들 위주로 이제 꾸려진 것 같아요. 테크룸이 아무래도 한번 이제 걸러서 만드는 곳인 것 같죠. 그래서 그 친구들 위주로 꾸려졌는데 우연히 이제 지나가던 작년 졸업생 친구가 이거 이제 큰 프로덕션의 큰 축을 맡고 있어서 그 친구를 우연히 복도에서 봐서 이 프로젝트가 지금 진행되고 있다는 얘기를 듣고, 그리고 나서 저희도 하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건넸더니 이제 저랑 같이 있던 다른 친구는 포지션이 이제 저랑 완전 달라서 그 친구는 공석이 있어서 바로 합류를 했는데 이제 저는 카메라 쪽 파트는 완전 이제 딱 공고히 되어 있어 가지고 참여를 못한가 했더니 이 그립 쪽 파트가 공석이 났어요. 일요일 하루. 그 친구는 그냥 하루만 하고 하루는 안 한다 뭐 이런 식으로 했나 보죠. 그래서 어쩌다 보니 공석이 나서 이제 그 친구 대신 땜빵을 가는 거죠. 그렇게 해서 가게 됐습니다. 오늘 촬영은 사실 뭐 LED wall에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촬영이고, 저는 아마도 <laughs> 그냥 가서 뭐랄까 끝나고 짐 정리하는 정도일 것 같긴 한데요. 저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뭐 거기서 어떤 경험을 쌓는다, 뭐 누구한테 막 얼굴을 비춰서 그 다음을 좀 대비한다, 뭐 그런 의미는 아니고 그냥 그 현장 분위기가 저는 좋고 무슨 역할이든지 간에 하는 게 저는 재밌고 하기 때문에 뭐든지 배운다는 입장으로 그냥 갑니다. 그리고 친구들 얼굴 보러 가는 거고, 교수님들 작업하시는 거 이제 보면 재밌으니까요. 그러려고 갑니다. 왜냐면 사실상 저도 한국에서 일한 지 14년, 이제 15년 차인데 사실은 그렇죠. 물론 이제 저도 안 해본 분야들이 너무 많으니까 다른 분야까지 이제 얘기하면 사실은 모르는 게 더 많다고 할 수는 있지만, 최소한 지금 제가 배우고 있는 것들에 한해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학생 수준은 그래도 아니라고 생각해요. 교수님들이야 이제 가르치려고 하는 걸 계속 반복하다 보니 학생들이 모르는 거를 위주로 알려주다 보니까 저도 그분들이 하는 얘기 들으면 모르는 게 꽤 많거든요. 근데 결국은 기본적인 거, 제 핵심이 되는 거, 본질적인 거는 결국은 알고 있기 때문에 뭔가를 새롭게 배운다라는 느낌보다는 제가 스스로 찾아내는 거죠. 아, 이런 부분들을 캐치하고 이런 부분들의 디테일이 있구나. 저도 나름대로 성장하기 위해서 가는 거고, 그렇습니다. 제일 첫 목적은 재미고요. 네. 다행히 이제 아내가 오늘 허락을 또 해줘서 기쁜 마음으로 이제 갑니다. 짧은 시간일지 긴 시간일지 모르겠지만 일단 갈 거고요. 그래서 재밌게 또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애초에 슛 타임이 짧아서 점심도 없대요. 그래서 얼른 찍고 점심 좀 넘겨서 그냥 wrap up하고 그러고 그냥 해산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진짜로 그냥 wrap up 하러 가는 사람인 것 같긴 한데 뭐 그러면서도 또 배우는 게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말씀드렸던 우려되는 것 중에 하나는 저는 이제 최소한 카메라 오퍼레이터로 인지를 시키고 싶고, 그게 아니라면 이제 디렉터로서 이제 학교에서 좀 그래도 얘는 디렉터 하는 애, 근데 촬영 진짜 잘하는 애, 원래는 촬영했던 애라서 촬영 진짜 잘하고 디렉터도 잘 보면서 글도 쓰는 애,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제 입지를, 제 그런 인상을 만들고 있는데, 혹시나 오늘 이제 그립으로 갔다가 이제 얘는 그립 하는 애라고 이제 되면 어떡하나 뭐 싶기도 한데 모르죠. 그게 이제 실제로 그럴지 아닐지는 해봐야 합니다. 네. 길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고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는 거죠. 날씨가 어제는 조금 쌀쌀했어요. 오늘은 그래도 바람이 부는데 조금 그래도 찬바람은 아니네요. 그래서 오늘 이제 아이랑 아내는 저기 누구 생일 파티가 있어가지고 거기 간다는데, 거기 또 이제 물놀이가 하는 데가 있으면 또 아이들은 물놀이 하려고 할 거거든요. 물놀이를 할 정도까지의 그런 건 아니지만 감기 걸리지 않게 잘 갔다 왔으면 좋겠네요. 저도 가면 좋은데, 요게 먼저 딱 약속이 잡히고 이제 그 다음에 아이들 생일 파티 그게 이제 문의가 와서 연락이 와가지고 아쉽게도 같이 가진 못하지만 어제 그래서 생일 카드도 같이 만들었어요. 이렇게 프린트, 그 친구가 이제 퍼피 구조대 스카이라는 캐릭터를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분홍색 여자 강아지 캐릭터인데 그거 프린트 한 장 해가지고 색칠, 아이가 다 색칠하고, 그리고 이제 거긴 제가 Happy birthday 영어 써주면 그 위에 이제 다른 색깔 색연필로 똑같이 그 위에 글씨를 쓰고, 뭐 그런 식으로 이름 누구에게 누가 이름 쓰고 뭐 그렇게 이제 만들었죠. 꾸미기도 하고 가위질도 하고 조그만 디테일들 같은 것도 이제 하고, 붙이는 건 아내가 같이 하고, 그래서 같이 그런 활동을 했다는 게 또 재밌었고, <laughs> 네. 그렇게 해서 카드 만들고 아내가 인터넷으로 줄 선물 같은 거 사고, 뭐 샀더라? 숟가락이랑 캐릭터 숟가락이랑 포크, 물통 이렇게 사서 이제 아이랑 같이 선물 포장할 쇼핑백 사러 갔다 오고 그랬죠. 실제로 뭐 그런 걸 <clears throat> 생일 파티 가서 선물 주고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런 과정이 이제 중요한 거죠. 그런 과정이 재밌는 거고, 그래서 그런 걸 또 해봤습니다. 재밌었어요, 저는. 나름.
요즘 이제 느끼는 게 뭐냐면 그 아이가 만든 그 카드가 제법 잘 만들어 사진을 찍었거든요. 그 사진 속에 우리 아이가 그 영어로 막 이렇게 쓰여 있는 그런 카드를 들고 있는 걸 보니까 되게 순간 되게 외국에서 생활하는 아이 같다라는 느낌이 갑자기 확 드는 거예요. 당연한 건데, 그래서 아, 우리가 외국에서 살고 있구나, 우리 아이가 이제 이곳 문화에 적응해가고 있구나, 참 신기한 일이다, 이런 생각을 했고, <laughs> 지금 이제 조금 머리가 크면서 만나는 친구들은 다 한국말 안 쓰는 친구들이고 다 한국말 안 쓰는 분위기고 선생님들도 영어만 쓰고 참 그게 신기해요. 그래서 아이 친구 중에는 뭐 스페인 친구도 있고 일본 친구도 있고 중국 친구도 있고 캐나다 친구도 있고 되게 다양해서 다 각자 언어를 쓸 때도 있고 영어를 쓸 때도 있고 막 이런데 참 아이가 더 대단하다는 생각을 했고 문득 우리가 캐나다에서 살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laughs> 가끔 가끔 그럴 때가 있어요. 네. 자, 아무튼 오늘 와우, 멋지게 또 한번 갔다 오고 오면서 또 후기를 남겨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녀오겠습니다. 토론토입니다.